어쩐지 다들 눈밑이 좀 색깔이 좀 검다 했더니, 근데 밤새워가며 준비했다고 하기엔 요거 딱 하나 바뀐 것 같은데요.
그렇죠. 그만큼 힘을 많이 줬다는 거죠. 이 코너에. 선택과 집중.
맞아요, 맞아요. 너무 잘 어울리기도 하고 또 반응이 그렇게 좋다네요.
주말의 법이 되는 시 게시판 구경하시고 나만의 감성 듬뿍 담은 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말 힘 많이 쏟은 코너인 만큼 여러분의 많은 관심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
방송에 시가 소개되는 분들껜 전국의 모든 셰프들이 입 벌리고 감탄한다는 여성시대 대표 상품 홈스토랑 꾸러미가 나간다고.